타이탄인데요? 내 앞에 있다.
어, 쉣.
나 가는 중.
아, 총알 없어, 씨발.
아이고.
개피, 개피, 개피.
<laughs> 닉네임 봐.
아, 씨발.
이재명이노.
바로 밑에 있어, 서늘아.
어.
응? 닌자도 있다.
뭐야, 이거?
러치 컷? 다 컷이야?
닌자 컷. 아니야, 다 컷 아니야.
타이탄 남았어, 타이탄. 제명이, 제명이 남았어. 얘는 또 다른 애인데, 이러면, 이러면 제명이, 제명이 하나 남았어.
충전이지. 이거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위치 파악이 안 돼, 근데.
이쪽, 이쪽, 이쪽.
아, 위치 확인. 집 들어갔다?
씨발.
나올 수 있냐?
어우, 씨.
어.